근데 약간 불공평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긴 해. 너가 지금 시작한다면 1년 후나 뭐 6개월 후에 시작하는 너의 경쟁 업체도 똑같이 느낄 거야. 그만큼 널 따라잡기 힘들 거야. 그럼 SEO 한번 해봐. 입주 청소라는 키워드 좋지. 네이버에서만 키워드 검색량이 PC 기준으로는 9,800, 그리고 모바일 기준으로는 40,200이나 나오는 키워드거든. 근데 이런 키워드는 초보자인 너가 하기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 그리고 생각보다 전환율도 낮아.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어. 내가 하나 알려줄게. 어쩌면 이게 SEO의 가장 기본이라고 볼 수도 있어. 생각해봐. 사람들이 입주 청소를 보통 언제 검색할까? 이사할 때 하겠지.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이사할 곳이 좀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 오피스텔 이름 중에 잠실 해리츠라고 있어. 잠실 해리츠라고 검색하거나 잠실 해리츠 입주 청소라고 검색하는 사람들은 거기로 이사 예정이거나 최소한 그 근처 오피스텔을 알아보려는 사람들일 거야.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아는 청소 업체가 없어. 그럼 어디에 맡기고 싶을까? 내가 살 오피스텔을 이미 한 번이라도 청소해본 업체라면 조금 더 믿음이 가지 않을까? 그리고 얼마나 꼼꼼하게 청소를 했는지 남겨둔 그런 사례가 많을수록 훨씬 믿음이 갈 거야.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사람들이 검색할 때 가장 궁금해하는 거를 먼저 해결해줘야 돼. 우리가 입주 청소 업체에 전화를 한번 해본다고 가정을 해볼게. 뭘 먼저 물어볼까? 일단 가격이 궁금하겠지? 그리고 예를 들어 복층으로 이사한다고 한다면 복층은 보통 이제 창문이 조금 더 크잖아. 창문을 얼마나 좀 꼼꼼하게 청소하는지 뭐 이런 걸 좀 궁금해할 것 같아. 그리고 화장실이나 부엌, 싱크대 이런 부분은 얼마나 꼼꼼하게 청소를 해주는지, 생활 오염 같은 게 있으니까. 그리고 뭐 냉장고나 뭐 세탁기처럼 빌트인 가전들은 어떻게 꼼꼼하게 또 청소를 해주는지, 이런 부분들이 자세하게 알고 싶을 거야. 맞아. 맞아. 단순히 창문을 청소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청소 과정까지 세세하게 설명하면 훨씬 맡기고 싶겠지? 예를 들어서 창문 청소 서비스 제공 그냥 이렇게 하고 사진 하나 딱 올려놓는 것보다는 뭐 얼마나 꼼꼼하게 청소하는지 그런 과정들을 짧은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사진도 좀 여러 개 구석구석 찍어놓는 게 훨씬 좋을 거야. SEO는 블로그뿐만 아니라 서비스 페이지나 FAQ 페이지 등 굉장히 다양한 웹사이트 내 페이지에서 활용할 수 있어. 근데 오늘은 블로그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알려줄게.
이거 진짜 많이 듣는 질문이거든. 키워드는 몇 번이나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정말 중요한 건 내용이야. 옛날에는 키워드를 많이 넣으면 SEO 점수가 올라간다는 그런 말도 있었어. 그리고 실제로 그게 작용하던 시기가 있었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같은 키워드를 번, 30번 넣어서 반복을 했단 말이야. 근데 요즘은 네이버하고 구글이 엄청나게 똑똑해졌잖아. 그래서 이런 방식이 오히려 페널티를 먹을 수도 있어. 키워드는 자연스럽게 포함되는 게 훨씬 좋아. 기본적으로 제목이라든지 첫 문단, 소제목, 그리고 마지막 문단 이렇게 들어가면 좀 좋긴 해. 하지만 여러 번 넣기보다는 읽는 사람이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읽히도록 그리고 이해할 수 있도록 넣는 게 훨씬 더 중요해. 내가 두 가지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 첫 번째 예시는 뭐 이렇게 하는 거야. 뭐 그냥 한번 들어봐봐. 잠실 헤리츠 입주 청소를 하려면 잠실 헤리츠 입주 청소 전문 업체를 찾아야 합니다. 잠실 헤리츠 입주 청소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잠실 헤리츠 입주 청소 업체인 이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랑, 잠실 헤리츠 입주 청소를 고려하고 있다면 어떤 업체를 선택해야 할까요? 입주 청소는 단순히 청소하는 게 아니라 살기 전에 깨끗한 환경을 만드는 중요한 과정이죠. 이번에 저희가 진행한 잠실 헤리츠 입주 청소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체크해야 할 포인트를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요 사례 어때? 좀 차이가 느껴져? 그치? SEO에서는 결국 읽었을 때 좋은 글이어야지 상위 노출할 수 있어. 키워드를 몇 번 넣어야 돼요? 라는 질문보다는 사람들이 끝까지 읽을 수 있는 글인가? 사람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글인가? 를 고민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해. SEO 고객은 전환율이 좀 더 높아. 광고를 보고 들어온 사람들은 그냥 가격 비교하는 경우도 좀 많거든. 그래서 들어온 사람들은 이미 구매할 마음이 조금은 있는 상태야. 그래서 SEO를 잘하면 보다 적은 비용으로 고객을 좀 확보할 수 있어. 왜냐면 생각보다 그 검색이 되게 수고스러운 일이란 말이야. 뭐 우리도 검색을 할 때 한번 생각을 해봐. 나만 해도 검색을 막 했다가 뒤로 가기 누르고 막 컨텐츠 봤는데 내가 찾던 그런 정보가 아니야. 그럼 또 다시 나가기 했다가 다시 또 새로운 검색어를 찾아서 검색을 하거나 뭐 연관 검색어를 클릭해서 보다가 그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 컨텐츠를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딱 원하는 콘텐츠를 찾았을 때 이거다. 나 그냥 여기 웹사이트에서 구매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딱 들거든. 나는 광고도 진짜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해. 진심으로. 근데 광고는 끄는 순간 방문자가 딱 트래픽이 0이 될 수 있다는 거 알지? 근데 SEO는 한번 작업을 좀 해두면 광고비 없이도 너의 웹사이트가 꾸준히 고객들한테 노출이 돼. 장기적으로 보면 광고비를 아끼면서도 고객이 꾸준히 들어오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가능하다면 광고랑 SEO 둘 다 병행하는 게 가장 좋긴 해.
당연히 지금 당장이지. SEO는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좀 몇 개월간 지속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전략이야. 그래서 몇 개월은 걸리거든. 그래서 늦을수록 너의 경쟁 업체가 먼저 선점해서 이 사이트가 점점 뒤로 좀 밀린다든지 아니면 원래였으면 조금 더 빨리 작업할 수 있는 게 좀 더 느려질 수도 있어. 근데 약간 불공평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긴 해. 너가 지금 시작한다면 1년 후나 뭐 6개월 후에 시작하는 너의 경쟁 업체도 똑같이 느낄 거야. 그만큼 널 따라잡기 힘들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좀 공평한 게임인 것 같기도 해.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많이 알려줘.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그 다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 그러니까 알람 설정해두고 기다려.